아니, 언니! 아, 언니! 어, 어, 아!
오른쪽으로 가야 해.
노리합니다.
야!
기다려봐요.
아, 언니. 나,
야, 네가 밟고 올라가.
어.
내가 마지막에 갈 테니까. 그리고 파란색을 눌러줘.
자.
그리고 이거
파란색 눌렀어, 눌렀어.
내가 빨간색 누를게.
오른쪽으로 가야 해.
지금 나 노란색 좀.
어, 잠깐만, 이거 하다가 절규하는 거 아니야, 우리?
됐어.
오른쪽으로 가.
어떻게 가? 얘 이제?
아니, 여기 아무것도 없어.
어! 아! 진짜.
어떻게 가?
다시.
아, 저거 타이머야.
언니.
타이머.
아, 언니, 나 처음부터. 어,
아니, 그냥 내가 밟고 올라갈게.
어. 자.
아, 내가 밟고 올라가.
하은아, 미안해.
파란색. 괜찮아.
오른쪽으로.
하고.
나 따라와.
이거 누른 다음에 T, T. 그리고 E를 눌러서,
나 따라와.
아니, 별로 안 따라와도 될 것 같아. 에이, 무조건 선생님 옴.
밥이 왔또? 밥이 왔어요? 밥이 왔어요?
야, 이거 무조건 선생님 뒤에서 따라옴.
언니, 여기야.
응, 자물쇠 있잖아. 어, 됐다.
야.
내가 밑으로 내려갈게.
내가 밑으로 내려갈게. 내가 밑으로 내려갈게. 아, 그럼, 아, 내가, 아, 내가, 아니, 너희 둘 다 밑으로 내려가.
하민이 오빠 해.
내려가. 그냥 너희 둘 다 내려가.
어?
파란색.
아, 내려가, 내려가. 하민아.
파란색.
아니, 기다려.
초록색!
초록색. 계속 눌러. 노란, 아, 아직.
아! 아, 나 저, 어.
기다려.
파란,
좀만 기다려, 하은아.
아.
봤니?
어, 나 이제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아, 초록색 눌러달라고요, 초록색!
기다려봐요!
아, 그러면 밀리잖아요, 하은이랑. 노란색.
노란색, 그 다음은 빨간색.
혈압 올라. 아.
아, 진짜 이동환이 겁나 불편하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아니, 파란색 눌러주세요!
<laughs>
안 웃겨요.
쏘리한다.
가자.
자, 데이트가 끝나. 자, 모두 가세요, 모두 가세요. 모두 가세요. 제가 눌러드릴 테니까.
다음에 그냥,
아!
뭐하는, 그냥 하은아 일단 가.
어.
가세요, 가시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알았어, 알았어. 너희들이 눌러. 내가 갈 테니까.
어.
아, 내가 갈래.
아니, 아, 진짜 하은아. 아, 진짜. 하은아, 너 뒤로 가, 빨리.
아, 내가,
아니, 빨리 가라고.
아, 어떡해.
뭐.
아, 씨, 죽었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진짜 제발. <laughs>
<laughs> 아니, 뭐하니? 뭐.
아니, 내가 간다고! 가, 빨리.
갔어.
자, 파란색 눌러.
잠시만.
아, 진짜! 들어라!
애들 다 보는 거 아니야? 이건 유튜브에 올릴 거면?
어, 당연하지.
아미나, 빨리 파란색 좀 눌러줘. 아미나, 제발, 진짜.
아, 웃겨라. 야, 너 빨간색으로 가자. 아, 너가 파란색 가.
우리 둘 다 다른 거 누르고 있. 하나, 너 파란색 눌러.
<laughs>
파란색 계속 누르고 있어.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 뭔?
어.
뭐야, 방금 파란색. 진.
이제 언니가 눌러줘.
미라, 미라, 미시레도라. 파란색!
파란색?
<laughs>
이게 뭔지.
겁나 웃기죠?
아니! 아니, 안 웃겨요.
나 파란색 계속 누르고 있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아니!
<laughs> 진짜 미친.
언니가 빨간색 눌러.
빨간색!
자, 파란색.
가세요, 빨리, 제발. 제발요. 아미씨. 캐릭터 좀 바꾸고.
싫어요.
가자.
지금
찌찌봉.
언니가 가.
야, 이번엔 내가 올라갈래.
오케이. 자, 올라가.
내가 올라갈래.
하민이 머리 밝기가 되게 좋아.
됐어.
액자였어.
아니, 야, 끼어.
얘들아, 올라와.
<laughs> 귀엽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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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세요. 오세요, 엘리자.
하은아, 가자. 하은아, 가자. 얘들아, 가자. 물어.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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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어, 뭐야? 나 억까당했는데? 나 처음부터 다시. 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기다려. 내가 간다. 으, 으, 이, 해. 아니, 얘들아, 좀, 됐다.
나도 처음부터야.
얘들아, 나 초록색 좀 눌러줘.
나도 처음부터야. 언니, 언니 빨간색 눌러줘.
그럼 나도 처음부터.
초록색 눌러줘. 내가 갈게.
빨간색 눌러줘, 빨간색.
아, 죽었. 빨간색 눌러줘. 그리고 초록색 눌러줘, 하나.
아니, 아!
진짜 트롤 누구야? 아, 진짜 트롤, 진짜. 아, 못 믿겠네. 아, 진짜 이런 트롤아. 빨리 빨간색 눌러줘. 야, 하은아, 네가 눌러라.
오케이. 야, 내가 눌러래. 너가 가봐.
아, 나 진짜, 진짜 할게. 미안해, 미안해.
얘 다 가라, 이놈들아. 아, 진짜 바보들아! 아니, 내가 빨간색 눌러준다.
아니, 나 점프 안 눌렀어! 아, 진짜.
빨리 가.
야, 너 먼저 가.
야, 하민아, 너희 둘 다 와.
아, 너 먼저 가, 그냥.
알았어, 우리 버리고 너희 튈게.
아. 야, 빨간색 좀 눌러주삼.
아, 너 그거 그냥 점프할 수 있어. <laughs> 여러 번 점프해, 계속.
안 되는데? 나 액자 때문에 걸려가지고 안 돼.
아, 내가 갈게, 기다려. 내가 간다, 씨. 나 밟고 올라.
넌 노지나. 언니, 내가 누를게.
싫어.
아! 아, 여러분들 그냥 이 장면 스킵하겠습니다.
내 얼굴을 밟고 올라가. 잘생긴. 아, 이건 괜찮아. 하민아, 이제 가.
그냥 아무나 다 와, 그냥. 다 와.
아, 진짜 머리 아파 죽겠다, 이 게임.
아니야, 괜찮아. 하민이 못 믿어서 내가 눌러줄게. 아, 씨. 야, 죽었잖아! 사과 같은. 하민아, 뭐해? 왜 뻘짓해? 아, 내가 먼저 갈게.
와. 하민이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네.
어? 저? 아니야, 괜찮아. 황당하지만.
하민아, 너 일단 리스폰해.
응.
리스폰해.
너가 해.
나 밟고 올라가. 야, 하민아?
왜 나한테 시키는데,
일단 리스폰해. 리스폰해.
너가 하라고 그럴 거면.
근데 나 버린 거야?
아니, 버린 건 아니고. 그냥 여기서 리스폰하고, 언니 가려.
왜 나한테 시켜?
야!
그럴 거면 너가 해야지.
하민아! 아니, 하민아. <laughs> 왜 자기 이름.
응. 얘들아, 나 버린 거지? 그런 거지?
혈압이.
그런 거지?
여러분들, 저 지금 지능이 약간. 저 진짜.
<laughs>
우리 지금 23분째 하고 있어, 이거. <laughs>
야, 처음에 사고 친 녀석이 누구냐?
그러게, 누구게?
하민아, 너잖아!
응?
진짜 양심 없는.
아니, 진짜로. 아, 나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양심 없는 게 아니라 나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예.
뭐? 나 안 돼. 아, 됐다. 아.
안 돼!
뭐야, 어떻게 다들 넘어갔어?
My God!
뭐 한 거야?
왜 나한테 쫓아와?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지금 이상한 문 앞에 있는데?
뭐, 나 죽어.
아니, 어떻게 가냐고. 어떻게 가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카메라 잠깐 끌게요. 여러분들, 지금 잠깐, 우은 언니 마이크 잠깐 끈 상태예요.
아니, 빨간색 조금 슬퍼. 아, 나 눌러줘. 야, 우리 그거 하자.
저희,
내가 원하는 거.
어쨌든 깼다.
잠깐만 기다려줄래?
아, 야, 힘들어.
야, 내가 원하는 거 하면 안 돼?
지현아, 강민이 사진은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올려도 돼?